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Z four sDrive 이십이 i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이 분 뒤에 공개되니깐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soft top, 네, 관리 상태 좋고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고요. 범퍼 쪽, 네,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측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앞쪽 오 점 이영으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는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 이 열 휠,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뒤쪽도 오 점 이일로 칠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 이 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도어 쪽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이제 top 오픈하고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top 오픈했습니다. 실내 보시면 오렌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이제 계기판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만 팔천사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열선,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고요. 앞쪽에는 에이치유디 작동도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안전 및 경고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도 잘 되고 주차 보조 기능, 후진 보조장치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고요. 오토 스탑, 스타트 버튼, 주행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top 조절 버튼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Z four sDrive 이십이 M 스포츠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